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분 또 만났네. 어우, 나 잠깐 봐. 어우, 나 잘못 봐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커다란 사슴이었네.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우리 고수, 어떻게, 정고나수님 반갑습니다. 또 만났네. 정나고수님 혹시 정나고수란다. 정고나수님 정고나수가 무슨 뜻이야?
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아, 팀보하기 싫은데.
아, 아.
아, 팀보하기 싫으면 나가셔도 돼요. 전판에도 팀보 안 했잖아. 별로 서운하지 않아 형님들.
하긴요.
나가도 돼. 오케이, 말이 나갔다! <laughs> 어딜 감히 팀보하는 척을 하고 있어 이 녀석들이. 전판에 하지도 않았으면서. 아, 목소리 이상해요? 어쩔 수 없어. 내 목소리가 이런 걸 그냥 들어줘.
공격 시작까지
말톤이 이상해? 아이고 어쩔 수 없어. 내 뭐 말톤이 이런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내 평생 이렇게 살아왔는데. 근데 커다란 가슴님 그러지 마 나한테. 그럼 나 너무 서운해. <laughs> 나갔다. <laughs> 조크맨. <laughs> 형님들 화이팅 화이팅. 우리 이렇게 적게 팀보 해야 돼. 팀보가 많을수록 뱃사공들이 많아.
3, 2,
뱃사공들이 좀 적어야 돼. 뱃사공은 제가 할게요.
시작합니다.
이번 판 뱃사공은 나야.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형님들 화이팅.
도와주세요.
오야, 화염강타 피했지롱. 메롱메롱. <laughs> 라인, 아이고 라인 반피인데. 라인 힐 받아요. 우리 원수, 아유 돼지님 팀보 있나? 없나 보네. 아, 있네. 돼지님 그 싸우지 마. 돼지님 궁 채워주는 용이야. 돼지님은 자리야랑 붙지 마세요. 그러면 궁 채워주는 거니까. 자리야 만나면 도망가. 막아놓을게요. 죽이자. 라인 얼릴게요. 라인 얼릴게. 라인 죽이자. 아, 라인 못 얼려. 아이고 내가 죽겠네. 아이고 우리 돼지님. 아이고 뭐야, 아파라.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아, 자리야 진짜 개피인데. 아, 자리야 죽이고 싶어. 아, 자리야 너 죽어볼래 한번? 자리야 진짜 죽일래 내가. 어딜 도망, 아이고 아씨 이 녀석이 어딜 도망가려고. 나이스 나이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우리 팀 엄청 잘하는구만 또. 메르시 반피. 메르시 개피. 아, 초개피 진짜 초개피. 아, 메르시 아까워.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죽였는데. 아! <clears throat> 지붕 위에 겐지 있어요. 아, 지붕이란다. 비행기 위에 겐지 있어요.
라일라. 내가 또 이거 길 잘 막아드릴게. 우리 뒤로 빼도 돼. 그렇게 급할 필요 없어. 아유, 아팡. 어우, 나 죽을 뻔. 라인 얼릴게요. 메롱메롱 라인. 석양 못 막아. 오, 죽을 뻔. 나이스. 죽을 뻔 했어요. 나 진짜 죽어 이러다가. 나 피27이야. 와, 죽을 뻔. 맥크리 죽이자. 맥크리 죽이자. 맥크리 죽이자. 맥크리 개피. 나이스. 그 다음 내가 제냐타 올릴게요. 아, 제냐타 알아서 죽여. 화물 밀면 돼. 어딜 도망가려고 이 녀석들이. <laughs> 어딜 도망가려고 이 녀석들이. 죽어야 돼 니들은 여기서. 아이고, 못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라이트 넌 여기서 죽어야 돼. 어딜 도망가려고 라인라이트. 라인라이트 어딜 도망가려고. 겐지 죽이자. 나이스. 야, 우리 돼지 형님 그래 핵이야? 왜 이렇게 잘 끌어? 아, 우리 돼지 형님 완전 그랩이 블랭치 크랭크인 줄 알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나이스. 아, 이걸 또 끈다고? 완전 블랭칭 크랭크네 형님 실력이. 아이고, 아돈빠가 막아드릴게. 어휴, 못 막았어요. 미안해. 이건 어쩔 수 없었다. 그냥 궁 안 쓰고 죽을게요. 이거 도망가거나. 도망가야겠다. 아, 죽기 싫어. 아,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미안해. 시끄러워요. 미안해요. 내가 근데 죽기 싫었어 방금. 아니, 나도 궁이 있어. 나 궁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형님들.
冻住，不许走！
망치 쓰네 이 친구. 얼어붙으려고. 이 녀석들이 어딜 감히 망치를 쓰고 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내 궁 어땠어? 내 궁 좀 작살나지 않았어?
움직이고 있어요.
맥크리 뭐야 깜짝아 씨. 맥크리 이 녀석 감히 섬광탄 갈가? 죽을라고 이 녀석이. 알아서 죽여주세요. 맥크리는 귀찮아 내가 상대하기. 어딜 감히 나오려고 이 녀석들이. 얘들 못 나오게 할 테니까 형님들 화물 셋 붙어봐. 화물 셋 붙어요 그냥. 아이고 아깝다잉. 아이고 화물 셋 붙었으면 이거 밀었을라나 모르겠네. 어디지? 아, 나 도망가야 되겠네 이거.
兵强，升起来吧！
나 도망갈게요. 저는 뺄게요. 뒤로 뺄게. 뒤로 빼야 될 것 같아 이거. 들어가봤자 우리 손해야. 아, 애들 얄밉구로. 다 밀었는데 진짜. 이거 좀만 더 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우리 힘을 합쳐가지고 다시 밀어보자.
다들 매일 조심하세요.
우리 자리야 방벽 좀 그만 때려요. 자리 엄청 빨개. 우리 라파라파 죽었다. 아이고 어떡해 저거. 근데 죽었는데 뭐 어떡할 수가 없네.
이거 들어갈 수가 없겠는데 지금. 나이스. 들어가자. 한 명 없을 때 바로 들어가야 돼. 라인 얼릴게요. 라인 얼릴게요. 라인 얼렸어. 라인 개피. 초월 빠졌다. 게이드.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 나 죽어. 와, 형님들 나 궁 찼어 입에. 와봐 와봐 와봐. 거점 와봐.
똥조.
궁 쳤어. 다 올렸어. 다 올렸어. 진짜 다 올렸어.
죽지 않아.
진짜 다 올렸어. 이건 진짜 다 올렸어.
대가를 치를 뿐.
진짜 다 올렸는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부활까지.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다시 싸워요.
라인 케어. 라인 얼릴게요. 나이스. 맥크리 초계피. 나이스 커트. 거점에 있는 거 먼저, 화물에 있는 거 먼저, 겐지 먼저 형님들. 겐지랑 자리야 먼저. 겐지 먼저. 나이스. 게임 끝났다. 나이스 궁. 나이스 나이스 형님들.
起来吧.
너무 잘했잖아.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아이고, 민우 형님 티 났어? 나 방송하는 거 좀 티 났지? 미안해, 티 안 낼라고 그랬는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민우 형이 잘하는데 내 흥이 나는데 어떡해. 아우, 콧구멍 가려워. 민우 형 이번 판, 와, 군인이야 또? 야, 복무신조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국가 어떻게 뛴다. 형님, 난 예비군이야. 우리 민우 형 지금 군필자야 아직? 괜찮아 형님. 직업군인이야? 아니면은 그냥 그 시기야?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그냥 병사야. 아, 그 시기야? 복무신조! 빨리 외쳐주세요. 나 복무신조 까먹어서 좀 알려줘봐.
길을 열었어요.
아, 내가, 복무신조 알려주면 안 되겠다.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복무신조 알려주면은 군법 위반이야. 아니에요. 리얼 아니야.
어디 동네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좀 수집해 보자고요.
<laughs> 위반 아니야. 해본 말이야. 복무신조! 아, 네이버에 쳐도 복무신조 다 나오는데 뭐.
적의 공격까지 30초.
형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민우 형님, 복무신조 아직도 외쳐? 거기서? 아, 아침마다 아직도 복무신조를 외치다니. 아이고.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형님, 그 계급이 뭐야?
다들 준비됐죠?
<laughs> 내가 계급별로 복무신조 외치는 그걸 따라할 수 있는데.
5,
복무신조! 막 이등병은 우리는 가자 가가가가가.
공격이 시작됩니다.
일병은 상병부터는 이렇게 해야지. 복무신조 이러면 병장 되면은 복무신조. <laughs> 화이팅. 적팀 라파라파 있다. 나이스. 야, 라파라파 끌었다고? 와, 소름 돋는다. 우리 정나고수님 진짜 소름 돋았다 방금.
당신의 마녀가 되살아났.
와, 진짜 정나고수님 완전 정나고수네. 진짜 정나고수다, 정나고수 진짜.
过来。
형님들 한조 귀찮으니까 내가 한번 따볼게. 한조 어디 갔지? 한조 개피 머리 한 대 맞췄는데 이 녀석 머리 내밀기만 해봐라. 이 녀석이. 이 녀석 머리 내밀기만 해봐라. 이 녀석이 컷! 어디 감히 머리를 내밀고 있어? 형님 나 힐 좀 주면 안 돼? 어이구! 이거 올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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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게. 야, 우리 메르시를 끌어. 이 녀석이 죽을라고. 형님 나 잘했지? 내가 적 돼지 죽여놨어. 아나 죽여볼까 우리? 아나 커트야. 올라가야지 우리 다시. 내 점프력이 이 정도야. 이 라파라파 얄밉구도. 정나고수님 진짜 정나고수야 형님. 돼지 좀 끌어봐. 내가 돼지 끌면은 내가 길 막아드릴게.
순간이동기 가동.
돼지 진짜 끌어봐. 길 막아드릴게. 돼지 못 끌어? 좀 큰 걸로다가 끌어봐. 많이 때려서 궁 채울 수 있는 걸로다가. 아이 돼지 여기 있네 우리. 아이고 우리 부리부리가 죽었어. 이 녀석 내가 아! 나 죽어.
起来吧。
아이 복수해야 되는데. 이 녀석들이 어딜 감히 죽고 싶나? 이 녀석들이 어딜 감히 죽고 싶어가지고 환장을 했나 이 녀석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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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이.
불 붙었어요.
떼끼! 내가 메이하면 이 정도 해.
진짜 불은 아니고요.
한조 어딨어? 이 녀석이 우리 팀을 죽였어?
메이 조심하세요.
너는 내가 이렇게 죽일 거야.
我
<laughs>
别往心里去。
형님 내가 복수했어. 걱정 마. 한조 정도야 내가. 오 뭐야 깜짝아 이거 뭐야. 야 이거 괜찮다 이거 궁.
순간이동.
내가 연습실에서 쓸 땐 별로 안 좋아 보였는데 라파라파가 있으니까 참 편리하네. 이 녀석들 또 여기 오기만 해봐라. 오 돼지야! 어 돼지야 넌 죽어야 되겠다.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아이 돼지야. 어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laughs> 돼지 때문에 궁 50%나 채웠네. 아 아깝다 이거 내가 길 막아. 어 돼지야 돼지야. 아 나 죽어. 어 미친 돼지 저거 씨. 돼지 정말 아깝다.
계속됩니다.
아 한조 개피인데 난 더 개피야. 형님들 나 진짜 개피인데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쏘지 마세요. 와 나 피 좀 줘봐. 아, 나 힐 좀 줘. 고마워요.
남은 시간 60초.
형님들 나 좀 있으면 궁 차. 정나고수님 왜 죽으셨어?
我动力。
아나가 죽였어? 복수해드려야 되겠구만 이거. 아나 어딨어? 아나 어딨어? 아 나 죽어. 아나 어딨어? 아나 어딨어? 아나 말만 해봐. 아 미안해 나도 죽었어. 아 정나고수님 내가 복수해드렸어야 되는데 미안해. 아 정나고수님 내 복수 못해서 삐진 건 아니지?
안 삐졌어? 아유, 그럼 됐어. 난 또 내가 복수 못해가지고 형님 삐진 줄 알았지.
정말 감사해요.
형님, 나 이번에 궁 있으니까 애들 화물에 붙으면 그냥 궁 써서 게임 끝내자. 정나고수님도 궁 쓰지마. 정나고수님 궁 쓰지마. 아, 솔저님 너무 빨리 썼다 궁을. 지금 10초나 남았는데. 일단 내 길 막아놓을게.
这样可以挡
그리고 애들 올 것 같을 때쯤에 내가 궁 써드릴게. 지금이야.
不许走！
애들 뭐다 이러면은. 나이스! 좋구만. 고생했어. 우리 민우 형님도 잘가. 아이고, 민우 형님 복무신조 잘 외치고.
목표를 포착했다.
오, 나이스. 아, 이거 보고 가줄게. 형님 그 군대 복귀하니까 이런 건 또 내가 봐드릴 수 있지. 야, 이렇게 잘 쏜다고? 역시 우리의 군인. 형님, 우리 나라 좀 잘 지켜줘. 고마워. 난 예비군으로서 잘 지킬게.